빙엑스 입금이 어렵다고요? 단 십 분이면 끝납니다. 빗썸에서 빙엑스로 코인 옮기고 선물거래 시작해서 수익까지 정산, 심지어 출금까지 이 영상 하나면 완전 마스터하실 수 있어요. 특히 영상 아래 링크로 가입하시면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를 현금처럼 돌려받는 페이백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빙엑스와 트래블룰이 연동된 빗썸에서 입금 진행해볼게요. 가장 먼저 빗썸 앱을 열어주세요. 입금할 자금이 준비되어 있어야겠죠. 오늘은 이십만 원을 빙엑스로 보내보려고 해요. 빗썸에서 빙엑스로 원화가 전송되지 않기 때문에 전송 코인을 이용해야 합니다. 수수료를 아끼기 위해 트론을 이용해볼게요. 하단에 거래소 눌러주시고 상단에 돋보기를 눌러 트론을 검색해주세요. 검색한 트론을 클릭하시면 매수 화면이 나오는데요. 빙엑스로 보내실 만큼 주문량 선택 후 아래쪽에 있는 매수를 눌러주시고 매수를 진행해주세요. 매수 완료되셨다면 뒤로 가셔서 가장 아래에 있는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여기 매수한 트론이 보이시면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트론을 클릭하시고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 보낼 주소를 입력하는 칸이 보입니다. 빙엑스 지갑 주소를 복사하러 가볼게요. 빙엑스 어플 열어주시고요. 화면 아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어셋이라는 지갑 버튼을 눌러주세요. 중간쯤 보이시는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코인 목록이 뜨면 상단 검색창에 티알엑스 입력하시고 트론을 찾아 클릭해주세요. 그럼 네트워크 선택이 뜹니다. 꼭 첫 번째에 있는 트론 티알씨 이십을 선택해주세요. 이 부분이 틀리면 전송에 오류가 생깁니다. 다음으로 계좌 주소와 큐알코드가 보이실 텐데 큐알코드 아래에 있는 지갑 주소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 주소를 빗썸 출금 주소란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보낼 수량 입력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거래소 선택에서는 빙엑스를 검색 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빙엑스에서 봤던 제 이름을 적어줍니다. 다 적으셨다면 다음을 눌러주세요. 보이스피싱 주의창이 나오면 아니오를 선택해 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휴대폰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인증 진행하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빙엑스 입금까지는 약간의 시간이 걸리니 기다려주세요. 빙엑스 입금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려면 빙엑스로 돌아가 어셋을 눌러주세요. 트론이 입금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트론을 빙엑스에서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트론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펀드 지갑에서 스팟 지갑으로 옮겨주셔야 돼요. 티알엑스 눌러주세요. 그리고 트랜스퍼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from에는 fund, to에는 spot account를 선택 후 옮기실 양을 선택해 주시고요. 트랜스퍼를 눌러주세요.
가장 하단에 spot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트론을 매도해 보겠습니다. Sell 눌러주시고 매도 수량 체크 후 sell 티알엑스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asset으로 가보시면 트론이 매도되고 유에스디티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거래 시작해 볼게요. 이번엔 입금된 자산을 선물 지갑으로 옮겨야 됩니다. Transfer 눌러주시고요. From에는 fund, to에는 유에스디티 M을 선택해주세요. 코인은 USDT 선택해주시고 옮길 수량을 입력 후 파란색 Transfer를 눌러주세요. 자, 선물거래 하러 가볼까요? 하단에 퓨처 버튼을 눌러 선물거래 화면으로 이동해주세요. 화면 상단에 이 부분을 눌러 거래할 코인을 선택해주시고요. 저는 비트코인으로 진행해 볼게요. 선물거래에는 다섯 가지 필수 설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증거금 방식인데요. 증거금 방식에는 cross와 isolate 두 가지가 있습니다. Cross, 교차 마진의 경우 내 지갑의 모든 금액을 담보로 거래를 진행합니다. Isolate 격리 마진의 경우 내가 거래에 진입한 금액만 담보로 거래를 진행합니다. 처음이라면 리스크 관리가 쉬운 isolate 추천드려요. 선택 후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는 레버리지 설정이에요. 이 버튼을 눌러 원하는 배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처음이시라면 열 배 이하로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설정 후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주문 방식입니다. 가운데 긴 버튼을 눌러 limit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에 매수 매도를 진행할 수 있고 마켓, 시장가의 경우 시장의 현재 가격에 매수 매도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수량 설정입니다. 거래하고 싶은 양을 직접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포지션 설정입니다. 파란색 long은 가격이 오르면 수익을 볼 수 있고 숏은 가격이 떨어지면 수익을 볼 수 있는 방향입니다. 원하시는 방향을 선택해주세요. 거래에 들어가시기 전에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영상 아래에 있는 빙엑스 공식 파트너 링크로 가입하시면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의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백만 원으로 거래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수수료 혜택이었습니다. 이건 다른 곳에서 드리지 않는 혜택이니까 꼭 챙겨주세요. 수익을 실현하셨다면 자산을 다시 빗썸으로 출금해야겠죠? 출금 방법 알아볼게요. 먼저 선물 지갑에 있는 자산을 현물 지갑으로 옮겨야 돼요. 하단에 asset 눌러주시고 Transfer 클릭, From에는 유에스디티엠, to에는 spot을 설정해주세요. 코인은 USDT 선택 후 수량을 입력해주시고 Transfer를 눌러주세요. 출금을 위해 다시 트론을 매수해볼게요. 하단 spot을 눌러 티알엑스 검색 후 buy를 선택 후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buy 티알엑스를 누르면 트론이 매수됩니다. 다시 asset으로 돌아와 출금 진행해볼게요. Withdraw 클릭해주시고 트론 선택, on-chain을 눌러주세요. 이번엔 빗썸 지갑 주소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다시 빗썸 앱 열어주세요.
하단 입출금 티알엑스 클릭, 입금하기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입금 주소를 복사해주세요. 빙엑스로 돌아와 방금 복사한 주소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 후 보낼 수량을 입력해주시고 자금이 있는 지갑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withdraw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 번 화면에서 첫 번째 칸에는 출금 플랫폼 빗썸을 선택해주시고 영어로 이름, 성, 그리고 생일을 입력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한 번 더 확인 후 컨펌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표시되면 완료된 거예요. 이제 빗썸 앱으로 돌아와 입출금 눌러주시고 트론이 입금되었다면 빗썸에서 매도를 진행해주세요. 거래소 누르시고 트론 검색 후 매도를 해주시면 입출금에서 원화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입금부터 선물거래, 수익 실현 후 출금까지 빙엑스 완전 정복하셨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아래 공식 파트너 링크로 가입하시면 사십오 퍼센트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점, 다음 영상에서는 선물거래 수익 극대화 전략도 알려드릴 테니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